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믿음의 주인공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로 사십 절 말씀은 이제 방언의 이야기, 어, 이제 교회 질서 이야기 이제 거의 끝마무리가 되어 갑니다. 아, 오늘 삼십삼 절 말씀은 지난번 시간에 마지막에 읽었던 말씀과 다시 한번 반복해서 이어지는데요. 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다. 화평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의 오늘 결론은 사십 절에 나옵니다. 사십 절에 뭐라고 하죠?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이 모든 문제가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 나오는 이야기의 문제가 다른 것이 아니라 품위 없게 하고 질서 없이 모든 일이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은사가 있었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데 그 안에 품위도 없고 질서도 없고, 품이 없다라는 건 성질대로 한다는 거죠. 자기의 분이 올라오는 대로 말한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 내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하고 그냥 있는 기분대로 한다는 거죠. 흔히 말하는 것처럼 야, 나는 뒤끝은 없어. 어, 그렇게 얘기하면서 자기 감정은 다 얘기하는 거예요. 본인은 뒤끝 없지만 그 들, 이야기를 들은 사람은 뒤끝이 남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서로 불편한 거죠. 그런데 이게 공동체, 특별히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는데 그 이야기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신령한 이야기다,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하면서 품위 없게 말하고 질서 없이 이 이야기들이 진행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으로 전달되느냐? 방언과 예언을 통해서 공동체 안에 전달되고 있었던 거고, 근데 그것이 듣는 사람들 또한 한 사람 한 사람이 교만하고 불편하게 반응하게 되는 사건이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이런 맥락 안에서 지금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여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배우려거든 집에 가서 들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지금 이 자리에는 남자보다 여자가 더 많은데. <laughs> 이때 당시에 어, 상황은 우상숭배하는 어, 그런 집단에서는 여사제가 되게 많이 활동을 했던 시절입니다. 근데 그 여사제들이 자신들의 권위를 드러내기 위해서 신비로운 일들을 많이 하고 신비로운 말들을 많이 하고 더 신비로운 듯이 하는 그런 습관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문화 안에서 이 질서를 잡아가기 위해서 지금 이 이야기들을 해가고 있는 거예요. 즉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마치 우상숭배하는 집단과 같은 모양의 그런 모습들이 드러나는 것에 대해서 주의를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교회 안에서는 그런 질서를 따라가자. 즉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가는데 이방의 질서를 따라가지 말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에서 말씀 나누셔도 괜찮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종이나 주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어머니나 자녀나 주님 안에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잠잠하라고 얘기하는데 이 삼십구 절에 뭐라고 해요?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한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앞에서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해요. 방언하려면 뭐 이렇게 이렇게 통역하는 사람 없으면 하지 말고 라고 얘기를 하고, 즉 지난번에 얘기 드렸던 것처럼 공동체 안에서 방언이 선포될 때는 그 안에 통변도 같이 되어져서 공동체 안에 전해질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질서 있어야 되는데, 그러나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지금 말하는 전체적인 큰 맥락은 이걸 하지 말아라 이 개념이 아니라 예언도 하고 방언도 하는데 더 사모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것을 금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문제는 이 부분을 통제하고 품위 있게 질서 있게 했으면 좋겠다. 여성의 문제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이방의 관점 안에서 이것들이 혼란스럽지 않게 교회 안에 이방의 습관들이 우상숭배의 습관들이 들어오지 않도록 그 부분들을 우리가 잘 질서 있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관점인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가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 하나님의 질서, 주님께서는 질서의 하나님이시다, 평화의 하나님이시다, 화평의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거죠. 민수기 십이 장 말씀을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데려 나오고 다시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가는 이 여정에서 사람들이 불평을 합니다. 어떻게 모세 당신만 하나님과 소통하며 모세 당신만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사람이냐라고 미리암이란 여인과 그리고 또 그때 당시에 레위 저기 누구죠? 아론이 모세를 비방해요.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면서 어떻게 당신만, 나도 하나님께 은혜 받은 자이고 그런 능력 있는 자다라고 말하면서 이야기합니다. 미리암이 이 이야기를 꺼내면서 모세의 권위를 도전을 하는데, 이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세우셨다라는 증거를 들어 보이세요. 그래서 미리암에게는 나병이 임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세와 긴밀하게 소통하고 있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증언해 보이시는 거예요. 이때 이 사건이 벌어졌을 때 모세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그래, 우리 한번 대결해 볼까? 하나님과 어떻게 어, 누가 더 어, 친밀한지 우리 방언 대결 한번 해보자. 우리 능력 대결 한번 해보자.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내가 더 잘, 더 깊다, 내가 더 위대하다라고 막 싸우지 않았어요. 이 모든 질서를 어디서 잡았냐면 하나님께서 잡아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이 질서를 잡을 때 모세를 어떻게 평가했냐면 민수기 십이 장 삼 절 말씀 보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사람보다 더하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가 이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의 질서를 잡아주실 것을 기다렸어요. 고린도 교회와 다른 상황이 무엇일까? 아마 이 고린도 교회에 지금 질서가 잡히지 않는 이 상황, 이 품위가 사라진 이 상황은 모두가 자, 각자 내가 더 낫다, 내가 더 위대하다, 내가 더 신령하다, 이런 얘기들을 각자가 다 하고 있었기 때문이겠죠. 모세는 이 부분에 대한 질서를 잡아가려고 해요. 그래서 삼십육 절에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입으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라고 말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헐뜯는 거죠. 어떻게 너만 위대하니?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마치 민수기 십이 장에 모세에게 사람들이 이렇게 대적했던 것처럼. 근데 이때 미리암의 이 여인이 대적했던 이 이야기, 지금 성경 안에 기록되어 있고 그러므로 잠잠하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공동체가, 신앙의 공동체가, 사랑의 공동체가, 질서의 공동체가 질서 있게 사랑으로 서로를 돌아보기 위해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첫째는 겸손해야 하는 것이죠. 또한 그 이 품위가 유지되고 질서가 유지되려면 서로가 온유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모세는 그 온유함으로 사실 품어줬어요. 결국 그 후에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미리암의 그 나병은 낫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들 가운데 하나님이 연합하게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질서를 잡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무엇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랬을까? 공동체 안에 이 질서를 위해선 온유함이 필요하다라는 것, 겸손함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가르쳐 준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 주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 삶이 질서가 잡히고 품이 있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온유함으로, 우리가 겸손함으로 살아갈 때 나 스스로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사람이 될 것이고, 또한 공동체가 주 안에서 화목하고 질서 있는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분대로 살아가는 하루가 아니라 품위 있는 하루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